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픽캐럿의 픽입니다. 아, 이거 멘트 오늘 녹음하는 당일 드디어 폭염 끝에 비가 와가지고 너무 시원합니다. 아, 진짜 너무 좋네요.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두 번째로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일드는요, 마이보스 마이 히어로입니다. 2006년도 작품이고요. 우리나라 영화 두사부일체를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 시청률은 20% 정도 나왔고요. 평균. 뭐랄까, 두사부일체는 불법, 뭐 학교 비리 등등 좀 무거운 면을 그린 영화였다면은 패러디한, 아니 또 패러디라네요. 리메이크한 마이보스 마이 히어로, 이 드라마는 완전히 코믹입니다. 크크크 <laughs> 크크크 하면서 웃을 수 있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일단은 두사부일체를 리메이크했기 때문에 기본 컨셉은 두사부일체와 똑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조폭, 조직폭력배, 일본은 야쿠자라고 하죠. 과거와는 다르게 요즘 조직들도 보스들이 머리가 좋아야 하기 때문에 최소한 고등학교 졸업장, 최소 학력은 가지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졸업장을 따오라고 합니다. 학교를 다니고 졸업까지 하는 그 과정을 코믹하게 풀어내는 사랑과 우정의 청춘 드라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 드라마는 남자 주인공이 80%를 비중을 차지합니다. 진짜 뻥 안 치고요. 그러니까 좀 뭔가 과장도 되고 말도 안 되는 장면이 좀 많거든요. 저는 되게 재밌게 봤는데 이런 부류의 드라마를 접하지 않으신 분들이나 싫어하신 분들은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남자 주인공 나가세 토모야라고 하는데요. 일본의 인기 아이돌 그룹 토키오의 보컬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자주 언급되겠지만 일본에는 저희 나라처럼 SM, YG, JYP처럼 유명한 소속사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자니즈라는 일본 남자 아이돌 그룹만 있는, 그러니까 남자들밖에 없어요. 아이돌 그룹인데 남자, 여자는 일체 없습니다. 예전에는 뭐 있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뭐 60년대, 70년대 얘기는 뭐 넘어가고요. 아라시, 스맙, 토키오, 킹키키즈스 등등등 되게 많아요 진짜. 요즘 요 근래에 나온 사람들도 그룹들도 많고요. 일본의 인기 있는 남자 아이돌은 거의 자니스 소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거 많잖아요. 막 아이돌 남자 멤버, 여자 멤버들이 드라마나 영화에 많이 출연하지 않습니까? 일본은 이게 저희보다 훨씬 더 오래됐고 되게 많아요. 제가 아는 것만 해도 이 드라마에 자니즈 남자 아이돌 3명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남주까지 해서. 뭐 다음에도 계속 언급이 될 겁니다. 아, 이 배우는 어디 소속이다 뭐다 이렇게 막 언급이 될 테니까 이만하고, 참고로 전 아라시라는 그룹을 정말 좋아합니다.
예, 여자 주인공 아라가키 유이입니다. 전차남에는 에르메스가 있었다면 이 드라마에는 가키가 있죠. 아, 가키는 아라가키 유이의 애칭입니다. 팬들은 모두 가키라 부릅니다. 아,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전차남 때부터 제가 여자 주인공들 보고 좀 하악하악거리는 것 같지만 어떡합니까, 이쁜걸? 아, 이렇게 이쁜데 이것. 아, 보면 볼수록 이뻐요. 아, 가키도 이 드라마를 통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요. 2000년대 중후반부터 두각을 나타내는 여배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키가 최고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설명을. 자, 조직을 물려받을 우리의 주인공. 하지만 고등학교 중퇴도 아니고 중학교 중퇴를 하게 됩니다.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했죠. 공부도 제대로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초등학생 이하, 유치원생 그런 수준입니다. 학습 수준이. 우리의 주인공 덧셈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조직에 큰 피해를 입힙니다. 하지만 바보 소리를 들으면 또 화를 내요. 바보 소리를 듣자마자 욱해가지고 적대 세력, 적 조직원들을 전부 때려 눕힙니다.
俺は関東エーゲ海若頭、榊真雄だ。27歳、サソリ座。
이래서 거래가 무산되고요.
好きなものは酒と金と女と喧嘩。
이렇게 중요한 거래를 망치자 그에 분노한 아버지이자 현 조직의 보스는 주인공에게 고등학교에 가서 졸업장을 따오라는 조건을 내겁니다.
人は俺 をトルネードのマキオと呼ぶ。
그렇지 않으면 보스 자리를 남동생에게 물려준다는 말을 하면서요.
まあよく知らねえ。マキオ、高校へ行け。は？
이에 고민을 하고 생각을 많이 한 우리의 남자 주인공.
1 年後に無事に高校そして
하지만 무작정 잘 될 거라는 헛된 상상을 하고 고등학교를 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みんなの祝福を受け、堂々と組長を襲名する。
뭐 사실 90초 이상 생각을 못하니까 짧게 생각한 거죠. 장점만 생각하고 단점은 생각을 못한 거죠. 자, 이렇게 드라마는 시작을 합니다. 자, 드디어 시작된 고등학교 생활의 첫날, 반 친구들에게 자기소개를 해야 하는데 자신의 이름도 제대로 쓰지 못합니다.
榊真雄です。
한문으로 써야 되는데 히라가나로 쓰죠.
よろしくお願い。
예. 그리고 자기 자리에 앉는데 왼쪽에는 드디어 아름다운 여자 주인공 가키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비중 있는 조연이 있습니다. 아, 근데 오른쪽에 앉아있는 이 비중 있는 조연, 이 친구도 자니즈 소속 아이돌입니다. 이렇게 끼워 팔기로 나오긴 하죠. 다른 드라마에서도 종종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 그리고 우리나라 유엔의 김정은 닮지 않았습니까? 저 그때 옛날에 봤을 때 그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 생각을. 김정은 닮았는데? 뭐 일단은 진행하겠습니다. 더. 자, 이제 시작부터 한 건 합니다. 운동장에서 달리기 시작할 때 출발 총소리를 듣고 적대 세력의 조폭들의 총소리인 줄 알고 교실을 다 뒤집어 엎지요.
熊田一家の野郎、俺の居場所に気づきやがったな。伏せろ！いいから伏せろ！
ちょっと榊君。
お前も伏せろ！
그리고 역시나 학교 수업은 따라가지도 못합니다. 선생님이 문제 풀어볼 사람을 찾을 때 무서운 표정으로 위기를 모면합니다. 아, 그리고 이런 지금 보이시는 표정 있지 않습니까? 나가세 토모야가 잘하는 전매 특허인 표정 연기입니다. 특히 이 드라마에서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자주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의 비중 있는 조연 김정훈이, 예, 김정훈으로 할게요. 예, 김정훈이 어설픈 일진에게 삥을 뜯기고 있을 때 지갑이 바뀐 것을 알고 나섭니다. 아까 교실을 엎을 때 지갑이 바뀌었거든요. 하지만 오히려 어설픈 일진들의 새로운 봉이 됩니다. 아, 이거 학교 생활이 순탄치가 않아요.
星野さん、こいつすごい金持ち。うわ、すっげえ。何？いや、いい友達ができて嬉しいよ。ありがとう。
예, 1화에서 제일 웃긴 장면인데요. 주인공이 푸딩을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이 학교에 하루에 12개 정도? 12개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한정 수량의 푸딩을 먹기 위해서 달립니다. 그 순간 전쟁 같은 전교생들과의 푸딩 쟁탈전! 솔직히 이 장면이 좀 말도 안 됩니다. 솔직히 진짜 누가 봐도 뭐 학교에 무슨 애들이 푸딩 때문에 저렇게 목숨 걸고 뛰면서 애들 막 친구 넘어뜨리고 예 말이죠. 뭐 유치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뭐 그냥 가볍게 웃으면서 보는 일드의 특징이 잘 표현된, 예, 그런 장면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세요. 저 보세요. 예, 이 장면 마지막 하나 남은 푸딩을 손에 넣는 순간 <laughs> 전 이 장면이 되게 웃기더라고요. 예. 이런 걸 좀 유치한 걸 좋아합니다. 예, 여러분 이게 바로 마이보스 마이히어로 이런 드라마입니다. 이런 걸 감안하시고 보셔야 돼요. 예, 예. 예, 푸딩도 실패하고 학교 수업도 못 따라가겠고 자괴감 만드는 우리의 주인공. 게다가 옆자리에 김정훈은 자꾸 친구가 돼달라고 귀찮게 굽니다. 결국 머리 좋은 김정훈이 말도 안 되는 말로 푸딩을 손에 넣을 수 있다는 말을 하지요. 주인공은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지만 결국 푸딩에 눈이 멀어서 찬성하고 실행을 하기로 합니다. 바로 하늘을 날자는 건데요. 앞에 있는 건물을 날아서 식당으로 바로 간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예, 결국 연습을 합니다. 둘은 정말 열심히 진지하게 연습을 합니다.
자, 결전의 그날 푸딩을 먹기 위해 준비를 합니다. 12시 땡치기를 기다리는 전사들. 이게 뭐 공부는 안 하고 학교에 푸딩 먹으러 온 건지 진짜. 운동화 끈도 고치고 마이 푸딩 스푼도 점검하고, 자, 푸딩은 준비가 됐습니다. 아, 근데 저희 때는 수업 안 하고 저러면은 욕먹고 종쳐도 선생님한테 인사 안 하고 나가버리면은 뒤지게 맞았는데 일본은 안 그러나 보네요. 예, 옥상 가서 저런 거 입고 준비하는 사이에 푸딩을 사러 갔으면은 진작에 샀을 텐데 말이죠. 여러분, 이런 드라마입니다. 예. 자, 드디어 준비를 끝내고 각오를 다지고 갑니다. 예, 날고 있네요. 날아요? 예. 날고 있네요. 와하하, 잘난다. 하하하하하. 아, 이런 드라마입니다, 여러분. 자, 과연 우리의 남자 주인공은 푸딩을 손에 넣을 수 있을까요? 네, 여기까지가 이번 일드 마이보스 마이 히어로의 리뷰 끝입니다. 재밌게 보셨는지요? 진짜 정말 1화가 이 정도고 2화, 3화, 4화 가면 갈수록 재밌는 장면이 정말 많습니다. 예, 보시는 걸 진짜 적극 추천합니다. 저와 같이 그 재밌고 웃기는 뭐 코믹 취향이신 분들은 정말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제가 또 이 드라마를 보고 나가세 토모야가 출연했던 거를 또 챙기게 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꼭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여담입니다만 이 드라마의 주제곡도 좋으니까 한번 들어보십시오. 부른 그룹은 토키오입니다. 예, 남자 주인공이 소속된 그룹이죠. 꽤 많습니다, 이런 케이스가. 아이돌이 만약에 드라마를 출연하면 그 드라마의 주제곡은 그 아이돌이 속한 그룹이 대부분 많이 부릅니다. 이렇게 노래도 하나하나 듣고 그룹도 뭐 알게 되고 일본 드라마 배우도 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알게 되면은, 예, 그렇게 오타쿠가 되어가는 <laughs> 예, 못 들은 걸로 하시죠. 예. 그때 가서 생각합시다. 예, 그리고 이번 일본 드라마 마이보스 마이 히어로의 별점은 5개입니다. 예, 별이 5개. 아, 이제 겨우 2개 리뷰했는데 둘 다 만점이네요. 별 5개. 죄송합니다. 이게 너무 개인적인 평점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그럼 오늘도 감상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